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고난이 묻다 신학이 답하다 중 제사 장 고난 변화를 여는 열쇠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이 많으시다면 왜 고난을 허용하실까요? 고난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이와 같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많은 사람이 보기에 고난과 하나님의 사랑은 상호 배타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실상 고난과 사랑은 하나님 안에서 공존합니다. 고난과 관련된 진짜 문제는 논리적 차원이 아니라 실상은 직관적 감정의 문제입니다. 진짜 문제는 논리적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 고난을 허용하지는 않으실 것이라는 우리의 직관적 감정입니다. 어쩐 일인지 우리는 고난은 사랑의 정반대라고 생각하는 듯하며, 그래서 사랑이 많은 하나님에 대한 기독교의 믿음은 고난이 존재한다는 사실과 모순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사실 사랑과 고난은 반드시 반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로 그 둘은 종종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기독교의 신앙의 큰 자랑 가운데 하나가 사랑과 고난을 연관시키는 방식이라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고난이 모두 없어져야 한다거나 사랑은 고통이 없는 세상에서만 표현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복음은 그리스도의 고난 안에서 그 고난을 통해 자신을 알리는 사랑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 통찰은 그저 놀라울 뿐 아니라 고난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대처해 나가는 새로운 방식을 우리에게 열어줍니다. 우리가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행복을 추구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이 많으시다면 우리가 모두 행복하기를 원하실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고난을 받는다. 그리고 우리는 고난을 받을 때 행복하지 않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분일 수가 없다. 하지만 여기에는 행복에 대한 특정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행복을 추구해야 할까요? 행복이라는 개념이 천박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마치 개인이 모든 것의 중심이요 척도라도 되는 듯 말입니다. 내가 자기중심적이고 행복한 세상에 사는 대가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의 행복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통해 얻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개인의 행복을 보장하는 사회적 비용을 고의로 무시해야만 그런 행복에 대한 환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심각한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그저 개인의 욕망을 한껏 채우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신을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정말로 사랑을 우리가 기분 좋게 느끼게 하는 것과 똑같다고 여길 수 있을까요? 가장 피상적인 의미의 사랑만이 각 인간들의 욕망, 야망, 악덕에 탐닉하는 것으로 만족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자주 우리는 사랑이 무엇인지 이미 정확하게 안다고 가정하고는 사랑과 고난에 대한 논의에 서둘러 뛰어들곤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변덕스러운 마음이 악의가 없는 것인지 대단히 파괴적인 것인지 상관하지도 않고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자비롭게 허용해주는 관대한 자비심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만들어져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에게 최대한 유익이 되는 것을 우리가 바라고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인류의 참된 목표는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는가? 여러분, 이런 질문을 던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 우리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움직이려면 우리의 미래에 대한 믿을 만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인류의 미래 목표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떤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주목해야 합니다. 인류의 참된 목표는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으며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향해서 가지고 있는 이 목표는 죄라는 장애물을 만나서 왜곡되고 틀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참된 잠재 능력을 이루게 합니다. 하지만 죄 때문에 우리의 자연적 성향은 황폐하고 부적절한 것을 바랍니다. 인간의 의지는 한쪽에 짐이 잔뜩 적재된 천칭 저울과도 같습니다. 악에 상당히 경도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생각대로 내버려 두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보다 보이는 것을, 창조주보다 피조물을 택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의지로는 종종 옳은 것을 성취하기는커녕 그것을 바라기조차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인간적 의미의 사랑은 이런 상황을 존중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생겨나는 욕구에 탐닉함으로써 욕망을 한껏 채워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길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상황을 변혁, 변혁시키고 우리를 죄라는 폭군에게서 해방시키며 우리가 최선의 것을 바라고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병원에 자주 가십니까? 고난하면 떠오르는 상징 중에 하나가 병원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병원은 인간이 덧없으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나타내는 강력한 상징이자 우리가 취약하다는 표지입니다. 죄는 우리가 하나님을 민감하게 느끼지 못하도록 하는 어떤 세력이나 힘입니다. 그것은 사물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중력과도 같습니다. 죄의 증상이 고난이죠. 이 고난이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이것은 우리의 환상의 풍선을 터뜨리는 바늘과 같습니다. 죄는 중력처럼 우리를 이 땅에 묶어놓습니다. 그 소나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해야 합니다. 고난은 비극적이긴 하지만 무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환상의 풍선을 터뜨리는 바늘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실상과 죽음 너머에 무엇이 있는가 하는 문제를 붙잡고 긴급히 열정적으로 씨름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죽어가는 세상에 우리를 붙들어 매고 있는 고약한 속박을 깨뜨려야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크고 가장 멋진 상, 곧 하나님의 사랑 안에 안기는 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사랑의 표현이자 고난의 궁극적인 의미입니다. 어떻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고난을 참으실 수 있단 말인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루터는 다음과 같이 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과 목적에 대한 모든 기독교의 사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근거를 두어야만 한다. 십자가는 모든 것을 시험하는 기준이다. 곧 십자가는 믿음의 시금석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나타난다고 루터는 강조했습니다. 교회는 그 고난을 통해 생겨났으며 마지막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 전에 그 고난에 참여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죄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의 실상에 눈뜨게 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듯 행동하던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배우게 되죠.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그 결과 죄사함과 자비를 받게 됩니다. 이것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분명 그분의 성품에 어울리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그분의 성품과 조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수단을 사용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데려가려는 목적을 위한 수단입니다. 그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더 큰 목적, 곧 우리를 본향의 하나님께로 데려가려는 목적을 위한 수단이죠. 이 본향에서는 고난이 변형되고 궁극적으로는 패배합니다. 그리스도가 자신의 죽음을 통해 사망을 물리친 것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고난은 스스로 궁극적 변화를 위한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역사는 우리의 구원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그 목표를 성취하도록 해줍니다. 고난은 전적으로 불합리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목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루터는 우리가 고난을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과 고난의 상징인 십자가가 우리의 믿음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까닭을 배울 것을 요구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수난의 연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고난받는 백성의 일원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루터는 또한 우리에게 고난 저 너머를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임재를 우리가 체험한 것에만 국한하지 말라는 뜻이죠. 이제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이 과를 마치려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고난은 왜 상반된 개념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십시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나 상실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사랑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시각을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태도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남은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